안녕하세요, 여러분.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부분의 생산업체에서 멀리 떨어진 공장으로부터 최종 조립 라인까지 대규모 항공기 부품을 운송하는 작업은 항상 정교해야 하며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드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일부 혁신적인 기업들은 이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자체적인 수송기를 제작함으로써 그 과정을 성공적으로 간소화하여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는 대형 수송기로 유명한 Beluga XL의 제조사이자 유럽 항공우주회사인 에어버스가 있습니다. Beluga는 1994년 9월에 처녀 비행을 했고 이후 대부분의 비행에서 10만 파운드가 넘는 항공기 부품을 실어 나르며 하늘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화물 무게를 싣고 고도 35,000피트에서 900캐리의 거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더 가벼운 하중일 경우 2,500캐리까지 이동 가능합니다.
What makes the Beluga unique is the size of the cargo. We don't need to carry that much weight compared to other cargo business activity. But what makes it very unique is the size of the sections we need to transport. And this is where the Beluga is one, if not the biggest cargo aircraft in the world in terms of the volume it carries.
Beluga는 기본적으로 A300에서 600을 개조한 항공기로 거대하고 큰 부피를 가진 에어버스사 소유의 항공기 부품을 유럽 전역에 펼쳐진 11개의 부품 공장과 조립 라인을 오가며 운송하기 위해 맞춤 제작되었습니다. 2018년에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Beluga가 만들어졌고 그 이름은 바로 Beluga XL입니다. 이 5기의 거대한 Beluga XL은 바쁘게 흘러가는 에어버스 공장과 최종 조립 라인에 필요한 고중량 부품을 지속적으로 신속하게 공급해야 하는 다소 힘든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조된 것입니다.
이들은 각각 1년에 평균 60번의 비행을 합니다. Beluga의 하역 과정은 생각보다 그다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항공기에 의해 운반되는 부품과 비행기 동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일반적인 비행기 화물 적재 방식으로는 부품을 실을 수 없습니다. 조종석 바로 위, 즉 Beluga의 앞쪽 상단 부분에는 수평으로 경첩이 달린 커다란 문이 있습니다. 문이 위로 열리면 여기를 통해 길이 약 124피트, 높이 23피트, 너비 24피트의 화물칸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수 경사와 바닥의 레일 및 롤러 위를 움직이는 dolly를 통해 대형 항공기 부품을 들어올려 화물칸으로 밀 수 있어 안전하게 하역 작업을 진행합니다. 대형 비행기 동체 및 기타 부품의 운송에 많이 사용되는 또 다른 방법은 선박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제조업체와 조립시설 간에 이러한 대형 부품 수십 개를 쉽게 운송하는데 RoRo 선이 사용됩니다. RoRo 선은 측면과 후방, 양방향의 경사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경사로는 전자적으로 작동하여 부두까지 확장될 수 있으며 이 경사로를 통해 dolly 혹은 flat car가 거대한 화물을 적재구역으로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을 통해 대형 부품을 적재하는 과정이 매우 쉬워졌으며 화물은 내부의 특수 체인 및 잠금 장치를 통해 바닥에 고정되어 화물 운송 내내 안정적으로 수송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RoRo 선은 비행기 동체의 큰 부품을 운송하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에어버스사는 비행기 부품 수송 작업 시 Beluga 외에도 정기적으로 RoRo 선을 사용합니다. RoRo 선을 사용한 대표적인 예로 2019년 4월 에어버스사는 프랑스에서 미국 Alabama주 모빌시에 있는 최종 조립 라인 중 한 곳으로 항공기 두 대의 부품을 운송하였는데 당시 RoRo 선인 Ciudad de Cadiz를 사용했습니다. 대서양을 횡단하는 이 여정은 14일이 걸렸습니다. 항공이나 해상을 통하지 않고도 비행기 동체와 다른 항공기 부품들을 운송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철도 운송 또한 이러한 거대 부품을 매우 먼 거리로 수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
NASA의 우주왕복선은 지금까지 만들어진 것들 중 가장 첨단 기술을 자랑하는 복잡한 이동수단입니다. 하지만 오래된 기술 중 하나인 철도의 도움 없이는 비행기를 완성하기가 불가능할 때도 있습니다. 사실 NASA는 중요한 부품들 중 일부를 수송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전용 열차를 사용합니다. Florida의 케네디 우주센터에 있는 NASA 전용 철도는 Florida 동부 해안 철도의 주요선과 케이프 캐나버럴 공군기지를 연결하는 38마일의 긴 철도입니다. NASA는 항공기와 우주왕복선 부품뿐만 아니라 폭발물, 발광탄, 왕복선에서 사용되는 추진체와 같은 에너지 물질을 운반하기 위해 전용 열차를 사용합니다.
It's not something to just kind of sneeze about. When we're hauling in, we're hauling 4 to 5 million pounds of explosives.
EMD-SW1500 기관차는 객차를 끌고 1500마력의 힘으로 시속 25마일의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NASA는 1968년과 1970년 사이에 제너럴 모터스에 의해 만들어진 세 대의 기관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운송 하중이 클 경우에 투입됩니다. 공장에서 조립 라인까지 새롭게 제작된 비행기 동체와 부품을 옮기는 것으로 운송 과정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수명이 다한 동체의 수송 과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경우 화물 트럭을 사용하여 특수 도로를 통해 운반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호주에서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항공기의 경우 재활용을 위해 단순히 폐기시키기보단 관리 가능한 크기로 절단한 후 이 부품들을 도로를 통해 박물관과 다른 시설로 운송하여 전시합니다. 호주 공군이 수송기 및 급유기로 사용했던 이 보잉 707은 퇴역 이후 그러한 영광스러운 절차를 밟았습니다.
One little known fact about this aircraft is that it holds the world record for the number of passengers on board for evacuating people from Darwin during Cyclone Tracy.
이 거대한 동체는 조심스럽게 지상고가 낮은 트럭에 적재되었고 크레인, 윈치 시스템, 체인 잠금 장치를 사용하여 트럭 바닥에 고정되었습니다. 이 작업의 목적은 민간과 군에서 보잉 707을 운용한 승무원들이 그 역사적 가치를 인정하여 동체를 복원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큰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거대한 비행기 동체의 운송은 항공, 해상, 철도, 도로를 통해 앞으로도 놀라운 광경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교통 물류 분야에서 이룬 엄청난 발전 덕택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